낚시꾼, 노름꾼, 개꾼, 땅꾼, 지게꾼, 사기꾼, 남법꾼, 살리꾼, 눈치꾼, 술꾼, 주정꾼, 안주꾼, 소리꾼, 구경꾼, 장사꾼, 일꾼, 배달꾼, 심부름꾼, 체리꾼, 모사꾼, 망설꾼, 싸움꾼, 씨름꾼, 땅꾼, 똥꾼도 아니고 내가 누구냐? 최민이란 놈이요. 그러면 나 그런 새끼 처음 들어보는데 하신 분들, 땜쟁이, 석수쟁이, 죽쟁이, 굿쟁이, 환쟁이, 글쟁이, 주미쟁이, 빚쟁이, 축쟁이, 멋쟁이, 약쟁이, 욕쟁이, 개구쟁이, 욕심쟁이, 심술쟁이, 허풍쟁이, 수다쟁이, 풍각쟁이, 연쟁이, 점쟁이, 씹쟁이, 뽕쟁이, 똥쟁이, 방구쟁이도 아니고 내가 바로 품바마왕 최민입니다. 어떤 놈이요? 이놈이요. 팬놈, 잡놈, 쌍놈, 이놈, 저놈, 죽일놈, 살릴놈, 외놈, 땡 왔다 갔다 나쁜 놈, 땡기 호리가 물어갈 놈, 요놈, 고놈, 씨불놈, 새낄놈, 헐놈, 못할놈, 잘하는 놈, 고장난 놈, 써먹을 놈, 못 써먹을 놈, 에리 나가 뒤지라 이놈. 차렷! 빌어먹을 거렁뱅이. 다리는 정렬, 정렬, 김정렬. 젖은 처지지 말라고 받들어 쳐 올려주고, 왜? 젖의 생명은 탄력인 게 체력은 국력, 정력이라고 정력 처지지 말라고 받들어 쳐 올려주고, 머리는 건방을 떨지언정 겸손한 척, 착한 척, 이쁜 척, 차렷 경례. 잠깐 박수 치신 분들은 올 한 해 어디 가서 바람 피우는 걸리지 마시고 오늘 뒷문 여자 꼭 오늘 성폭행 성공하시고 임신시키시기를 빌어마자고. 지금 박수 안 친 남자들 바람 필 때마다 마누라한테 걸려갖고 뒤져보라 이 새끼들. 그리고 여기는 어떤 관계예요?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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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모님은 너무 멋있는데 남자들 너희들은 모지란 새끼들이에요. 세 명이서 그걸 그냥, 그러니까 친구 두 명이 얼른 피해줘야지. 한 명 왔네, 추가됐네. 아, 미안해요. <laughs> 근데 솔직히 첫인상이 여자들 두 분은 너무 이쁘고 도시 냄새가 나고 섹시하고 이쁜데 남자들 세 명은 엄청 촌스럽게 생겼어. <laughs> 받아들여야 돼. 현실은 받아들여야 돼. 우리 언니들 봐봐. 세련되고 이쁘고 모델 같아. 근데 아이고, 너희들 하나같이 이렇게 촌스럽게 생겼다니. 아이고. 그럼 내가 전에 얘기고, 내가 지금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내가 저기 남자들 등치 큰 놈 저놈 한 방 맞아봐라. 난 날라가 불지. 어쨌든 간에 오늘 저녁에 꼭 임신하셔요. 예, 예. 어디 가서 자빠져도 고추밭에만 자빠지고 넘어지도 까지밭에만 넘어지고 앞으로는 덧도 말고 덜도 말고 500여 년 이상씩만 만순강하시고 저 뒤에 저 주방 앞에 있는 저 새끼들, 너희들은 할 때마다 마누라한테 걸려가 뒤져봐라 이 새끼들아. 사람이 오는 적 있으면 가는 적 있고 인물이 맑으면 아랫물이 맑은 법 상타 아부청이라. 그리고 어쨌든 왔으니까 인사는 올려야지. 인사는 attention please. 우리도 공부 많이 해요. 뭐 그냥 하는 줄 알죠? 공부 엄청 해요. 차렷. Attention please. Ladies and congratulations. Welcome to 저희 K-팝 7080 난타를 찾아주신 모든 고객 여러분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谢谢 중호와 만리장성 후진타오자청 시진핑 둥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가와사키 나가사키 시모노세키 따봉주스 카니발 페스발 페드 지미뽕 니미뽕 가스뽕 묵지뽕 짬뽕 콩까이 팥까이 베트남 밀라노 패션 라따라따 아라타 AC 밀란 인터밀란 치즈 크리스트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이토나 체코나 마라도나 또 포켓 아르헨티나 멤바로케 운동감독 페베 페베 아베베 바람피아 유토피아 이디오피아 따따따 관가방 아프리카 콜롬비아 커피를 무지하겠어 벤츠 아우디 BMW THANK YOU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이거 알아들으시고 박수 치신 분들은 배움 있으신 분들, 박수 안 친 놈들 그들은 무시동 새끼들이요. 옛말에 똥은 똥끼리 몰려다니고 오줌은 오줌끼리 붙어다닌다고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무슨 노래를 원하세요? 형부? 형부? 형님? 형부 뭔 노래? 사랑의 배터리. 사랑의 배터리를 좋아하시는 분, 아주 사랑의 열정적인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에요. 노래 딱 들어보면 알아. 뭔 노래 할래요? 보약 같은 친구? 이런 노래를 피는 똥구녕이 찢어지게 가난한 새끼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럼 내가 선곡을 하겠습니다. 동전인생 B 마이너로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차렷! 쏙! START 스타트! 동전인생 갑시다. 4! 150, 150, 템포는 150으로 줬어요. B 마이너 150으로 4! 4!
그 사랑은 지난 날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나 여기 개입하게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큰 만큼 지겨운 홍경간다네 내 서름 들고 가라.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그 사랑은 지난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나 여기 개입하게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개입하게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놀랬지? 놀랬어 안 놀랬어? 씨발놈의 동네가 물으면 대답이요. 놀랬어 안 놀랬어? 여기 솔직히 텔레비 나온 인기 연예인들이 이렇게 노래를 하겠냐? 임영웅이, 김호중이, 뭐 나준태 이런 애들이 이렇게 하겠냐? 내 말 이해해 못해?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맞아 안 맞아? 씨발놈의 동네가 뭔 말인지를 못하는. 그리고 여기는 솔직히 여기 형들은 진짜 착하다 착해. 여기는 여자를 많이 안 사귀어본 사람들이요. 여자들 술을 많이 먹고 지기들 술을 입에도 안 대야지. 지기들이 취해갖고 저러니 너희들은 성공 확률.
형, 이 언니는 조심하십시오. 너희들이 당하기 딱 14이다. 나 세상에 40년 동안 쏘여도 <laughs> 이런 치마 둘친 여자는 이 언니가 처음이네. 세상에 얼마나 참, 너는 진짜 생긴 게 나보다 더 그지같이 생겼다고 시원하다. 얘는 천상 그지네. 아이고. 그리고 둘이는 그래도 좀 직장 다니는 냄새 너는 꼭 노가다 뛰는 놈같이 생겨갖고 누가 진짜 그지 누가 일반인 분간이 안 가네. 그래도 오늘 좋은 시간 되시라고, 올 한 해는 무조건 좋은 시간 되시라고 항상 제가 빌겠습니다. 어떻게 비느냐? 밥 잘 먹고 계지 잘 먹고 떡 잘 먹고 술 잘 먹고 양식 퍼주고 깨끗이 쌀 퍼주고 술 받고 먹고 사랑 나누고 임신하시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카드 쓰고 포인트 적립고 현금 쓰고 할인받고 기체양 9시 옥체고전 9시 무병장수 9시 백수청수 누리시고 만수무강 9시 앞을 보니 아이고 이뻐 뒤를 보니 다 죽었네 옆을 보니 종경대 위를 보니 흥분대 밑을 보니 축축대 똥을 싼들 미우리까 오줌을 싼들 미우리까 금을 준들 아까우리 은을 준들 아까우리 대한독립 만세. 너희들은 잡신 들렸어, 잡신 들렸어. 그나저 여기서 셋 중에서 남자들 중에서 보아니고 진짜 부부는 아니고 결혼한 것 같. 이 남자가 제일 착한 남자. 저 두 놈들 믿지 마라, 자식들. 어디 일 저질 놈들이네. 그래서 남자 셋 중에서는 얘가 제일 낫고 여자 둘 중에서는 얘가 제일 낫다. 그것만 알고 있어라. 내 말이.
얼씨구, 얼씨구.
아이고.
들어가 버려.
그나저나 그래도 마음씨는 이 여자가 제일 착하다. 사람들은 그때그때 변하는 것이요. 그래도 오늘 이왕 벗으면 벗어볼까?
한 번 줘! 한 번 줘!
너는 꼭 미투에 그래도 징역가기 딱 좋은 스타일이다. 그래도 벗겨놓으니까 이뻐 안 이뻐? 아, 그럼 여자는 이렇게 벗겨놓고 봐야 돼. 오늘 오신 분들 다시 한번 좋은 시간 되시라고. 자, 여자는 10대는 땡감, 땡감은 싱싱해도 정수는 보호법이 잘못 걸리면 징역 가고, 20대 여자는 호도, 호도는 까기도 힘들고 까고도 먹으니까 없고 줄듯 말듯 안 주고, 30대 여자는 수박, 수박은 크기도 크지만 먹어도 또 먹고 싱겁고 줄 때는 약 죽어. 40대는 석류, 석류는 때가 되면 자동으로 짝 벌어지고 줄 때는 팍팍 주고 50대 여자는 꽃감, 꽃감은 죽을 죽을 해도 먹고 나면 감칠맛. 아니 잠깐. 내가 아까 사람을 언니는 여자는 이 여자가 최고예요. 내가 사람을 몰라봐서 미안해요. 여자는 첫째 돈이 있어야 돼. 이 얼굴 내가 아까 사람을 몰라봐서 미안해. 예예. 아까 엄마 취소기 시작. 50대 여자는 꽃감, 꽃감은 죽을 죽을 해도 먹고 나면 감칠맛 나고 죽고 싶어 안 달라. 60대 여자는 무화과, 무화과는 떨어지면 금방 썩어버리고 줄다에도 홀로 먹고 70대 여자는 단풍이, 단풍은 못하면 단어한테 몰랐다. 80대 여자는 너는 여자를 만나 이런 여자 만나면 넌 뒤져 이 새끼야. 내가 아까 그랬지. 이 여자 조심하고 남자는 이놈 조심해라고. 그나저나 그래 어쨌든 간에 좋은 시간 되시라고 인사드리는 거냐. 오늘 내가 여러분 웃기려고 보시오. 나 아까 옷 입은 거 봤지. 세상에 이거 남자가 얼마나 봐봐. 얼마나 봐봐. 직원 전용 나오지 봐봐요.
100개, 100개.
보는 사람 너희들은 재밌어 죽었지만 나는 솔직히 붕아리 아빠 죽겠시오.
안 보여. 자물쇠가 자물쇠.
그럼 스트립쇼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노래는 저기 화등 G 마이너로 주십시오. 저 화등, 예, 김수희의 화등 G 마이너 주고 오늘 스트립쇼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차렷! 다리는 정렬 정렬 김정렬. 젖은 처지지 말라고 받들어 쳐 올려주고 젖의 생명은 탄력이니까 체력 국력 정력 발목 받들어 쳐 올려주고 머리는 건방을 떨전정 겸손하게 경례. 오늘 오길 잘했네. 그리고 남자 이 새끼들 다들 센 거지들이요. <laughs> 여기는 여자들 두 분이 그냥 아주 삶의 아주 질을 높이네. 너희들은 아이고 생긴 것도 거지가 생겼고 여자들은 진짜 특 A급, 너희들은 C급이야 C급. 사모님 아니 형수님 오늘 저녁에 꼭 임신하시옵소서. Thank you. 갑시다. 오늘 남자들 너희들 죽었어. 환장했지? 속옷을 세트 세트 세트. 나는 앞에서는 울지 마세요. 이미 떨어진 꽃잎이에요. 내 오렴 거꾸로 선 너의 모습 해가 지면 돌아오는 녹슨 울음소리 이슬 무너지고 저기 보일 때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 짚어두고 화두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그대의 이름 앞에 내가 서려합니다. 그대의 힘이 가슴이 없습니다. 이슬 무너지고 저기 보일 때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 짚어두고 화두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사랑의 이불자락을 서로 짚어두고 화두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미움만 떠납니다. 여놈 보고도 흥분 안 한 놈들은 정신 나간 놈들이에요. 이런 걸 보고도 흥분 안 하면 사람도 아닌 남자도. 솔직히 남자들 흥분 돼, 안 돼?
안 꼴려.
어?
안 꼴려.
안 돼?
안 꼴려.
자, 이래도 흥분 안 돼?
이 새끼 성나야. 야, 너 왜 소리?
아이고, 그럼 다 웃기려고 그런 것이지. 이런 걸 다 웃기려고. 나도 참, 나도 하면서도 내 자신 쪽팔려 뒤집었어. 그래도 빌어먹을 걸음에도 불쌍하다고 짠하다고 박수 한번 쳐줘 봐. 아이고, 누가 하고 싶은 거 못하겠다냐. 하는 일마다마다 조져불고, 하는 가게마다마다 쫄딱 망해불고, 며느리한테 구박받고, 마누라한테는 처맞고, 감기는 달고 살고, 밤마다 가위 눌리고, 헛것 보고 놀래서 자빠지고, 자빠지면 시궁창, 신들리면 잡신들고, 먹들고 나이 먹고 옆보고 앞을 보니 아이고 못생겼네, 뒤를 보니 얼마나 더 못생겼네, 왼쪽 보니 승질머리, 오른쪽 머리 버르장머리, 위를 보니 청질망질 남자, 밑을 보니 에게게 작네, 소갈머리는 패대기 소가지네, 승질머리는 아주 팔자가 더럽네. 아주 내 팔자 네 팔자 상팔자, 네 팔자는 상팔자 대박팔자, 이 출세팔자, 내 최민 팔자는 개팔자, 옆팔자, 조팔자, 쪽박팔자, 신망팔자, 말세팔자, 빌어먹을 거름뱅이한테 불쌍하다고 짠하다고 맥주 한 잔 주시오. 차렷 경례. 맥주 한 잔 줘. 그리고 아니, 나 진짜 맥주 한 잔 먹고 싶어서 이러는 것이지. 근데 여기는 남자의 눈물 G메이저 디스코로 주시면 됩니다. 165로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고, 여러분 웃기려고 이런 것이지 내가 또 부족하긴 부족하고 모자라긴 모자라지만 약간 미친년이고 이런 게 있는 거 보여주지. 지정신 헛것이요? 그래 안 그래요? 뭐 시골에는 동장 물어보면 대답 좀 해요. 뭔 이런 동네가 다 있어 진짜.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또 욕을 얻어 처먹어야 하네. 형님 갈라요. 갑시다. 이별의 밤을 새우니 구름처럼 날아가는 당신 이렇게 정을 기약했던 사람이 소리치고 소리나요. 가져갈 사랑이란 바람같이 가거라 가거라 저 가거라.
남자의 눈물. 잘한다. 그렇게도 정을 주네 약했던 사랑이 소리치며 소용이 끝까지 그저 사랑이란 바람 바꿔라. 남자의 눈물. 네가 해, 시간이 나이 먹어서 죽어서 지금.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고 다 웃자만 얘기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손님들한테 정말 죽을 죄를 졌다는 말씀과 함께 아울러 인사드리고 보내는 품바마왕 최민이었습니다. 자, 유튜브로 많이 좀 구독 많이 좀 눌러주시고 최민 품바, 예, 유튜브로 최민 품바로 쳐보시면 고맙겠습니다. 차렷 경례 끝!